뇌출혈을 꿋꿋이 이겨내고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분입니다. 만나보시죠. 근데 움직임이 되게 편안해 보이시네.
그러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62살 죽음의 갈림길에서 다시 살아 돌아온 조숙자입니다. 저는 뇌출혈로 쓰러졌지만 지금은 모든 걸 완벽하게 이겨냈습니다.
완벽하게.
2004년 1월 1일인데요. 그땐 되게 추웠었어요. 1월 1일이라. 오후에 친구들하고 저녁 먹고 놀기로 했는데 갑자기 몸에서 힘이 빠지면서 못 있겠어서 아, 이상하다 몸이, 그리고 먼저 가야 되겠다 하고 버스를 타야 되겠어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몸에 힘이 쫙 빠지면서 주저앉았어요. 생각이 안 나요, 그 뒤로는. 중환자실에 몰랐는데 일주일 정도 있었대요. 젊은 나이에 정말 왜 내가 왜 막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, 내 속으로. 재활도 많이 했고요. 처음에는 한 2달 동안 아예 안 움직였어요. 조금 한 5년, 6년, 7년 정도 되니까 하다 보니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여기까지 쫙 올라가는 이런 상태가 됐어요. 그만큼 좋아진 거죠. 그때는 잘 몰랐어요. 젊었으니까 그때는 혈관 건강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을 안 쓴 것 같아요. 후로는 너무 많이 아프기 때문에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가서 봐고 지금은 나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열심히 챙겨서 잘하고 있습니다.
어머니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근데 보시면 오른쪽 왼쪽이 특별히 어머니가 그 혈류 속도가 차이가 별로 없어. 그 말은 오른쪽 왼쪽이 비슷한 정도이다라고 알 수 있는 거지. 상당히 좋으신 상태라는 거지.
대단하시다.
지금은 주말 되면 산에도 가고 동네에 되게 산책로가 좋아가지고 산책로에 가서도 하고 좋아진 상태죠,
저 파워 등산 저
그러니까요.
지금.
네. 되게 좋은 건데.
운동 열심히 하시는구나.
그러게요. 많이 이겨내셨네요. 오른쪽 팔다리 움직임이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하는데 밸런스도 좋고 잘 이겨셨어요.
진짜 힘들고 이러면 고기를 먹어야 힘이 생긴다고. 아프기 전에는 진짜 힘들고 이러면 고기를 먹어야 힘이 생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견과류, 생선 이런 게 오메가3가 많이 있다 그래서 진짜 좋다는 걸 많이 챙겨 먹고 있어요.
지금 식단은 완벽해 보입니다.
기름진 게 없네요.
네.
오메가3가 좋다 해서 공부도 했고 지금은 오메가3의 매니아가 됐어요.
매니아가 되셨어요.
오메가3. 네.
최근에 RTG 오메가3를 먹기 시작을 했는데요. 이전에 먹었던 것보다 지금은 더 훨씬 더 혈색도 좋아지고 손발에 저림도 좀 덜한 것 같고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잘 챙겨 먹고 있어요. 뇌출혈이라는 거는 저도 그랬고요. 진짜 아무 예고 없이 진짜 뭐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쓰러져서 일어서도 앉을 수 없는 병이 이런 뇌출혈인 것 같아요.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잘 받으시고 좋은 음식 잘 챙겨 먹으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 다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희망적인 메시지까지 주시네요.
진짜 너무 다행이시다.
네. 네.
네, 사실 뇌출혈을 겪었던 분이라고는 믿기지 않게 굉장히 건강한 모습, 특히나 뭐 혈류 속도가 완벽하게 컨트롤 되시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.
네.
예.
진짜 고속도로 보는 것처럼 뻥 뚫렸었어요, 아까 진짜.
네. 근데 저렇게 일상생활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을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사실 저는 조숙자님의 그 식단을 보니까 뭐 요즘 뭐 육류 대신 뭐 오메가3 뭐 생선을 먹어라 하는데 오메가3는 굉장히 많이 들어봤는데 아까 뭐라고 그랬죠?
네. 생선 많이 드시죠.
무슨
처음 듣는 오메가가 있었어요.
RTG.
네.
RTG 오메가3라고요? <laughs> 아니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까.
네. 네.
예, RTG 오메가3는 처음이에요.
그러니까 오메가3의 일반적인 오메가3가
네.
예.
훨씬 더 진화된 형태다.
아, 왜 몰랐지 난
네.
오.
또?
네, 오메가3가 이렇게 이제 계속 발전이 됐거든요. 기술이 발전되는데 이게 총 이제 세 단계로 걸쳐서 진화를 했어요.
예.
첫 번째 형이 TG형, 두 번째 형이 EE형, 세 번째가 마지막이 RTG. 제1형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생선을 그냥 열로 가열해서 기름을 추출했어요.
이게 TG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기름에는 불포화 지방산뿐만 아니라 당연히 포화 지방산도 포함되어 있겠죠. 그걸 좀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EE형이 개발됐는데요.
네.
불포화 지방산의 순도를 높이기 위해서 에탄올에 이 불포화 지방산을 이렇게 붙였어요.
오.
이러면서 이제 순도를 높이게 됐는데 대신 이제 우리 몸에서 생체 이용률이 조금 떨어지는 단점이 있어서 흡수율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요.
네네.
네, 그리고 이런 1세대, 2세대의 단점을 보완해서 이제 3세대 오메가3가 바로 이 RTG 오메가3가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해도 몸에서 흡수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글리세롤이라는 물질이 있어요.
글리세롤,
그래서 글리세롤은 갖다 붙이고 이래서 이제 최신 기술로 만들어진 흡수력이 높은 순도가 높은 오메가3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지방은 덜 먹을 수 있고 흡수율은 높고. 네.
그럼 RTO 뭐라고 그랬죠? 이름? 아우, 뭘 알아야 먹지.
이쯤 되면 RTG.
그렇게 외우면 돼요?
네.
이쯤 되면 RTG.
라임이. 네.
어쨌든 안심이 되네요.
네.
흡수가 좋다고 하니까.